아, 안 끊었어. 맞지?
아, 좀 심하네.
맞지? 이해했어?
응.
아예 잘 오네. 맞지? 어. 야, 너도 <laughs> 차이가 맞는데? 창고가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
야, 여기, 여기 설정은 잘 돼 있는 거고?
어? 심하지? 뭐 다 돼 있잖아.
그런 거 있지 않냐?
아, 근데 어차피 이건 쓸 건 아닌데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.
그 이거 누나 거로 한 번만 해보자.
어, 해봐, 해봐.
근데 지금 일단 인터넷에는 안 끊겨, 맞지?
응. 우리 이백이 되게 예쁜 녀석이야.
조만간 팔려나갈 것 같은데? <laughs> 생긴 건?
어?
조만간 팔려나갈 것 같은데?
어디로 팔려나가?
어, 너 이거 판다며.
아, 어.
<laughs> 그러니까.
되게 정든 녀석인데. 하얘서 예뻤지, 처음. 첫 느낌이.
그 누나 거는 렌즈도 하얀색이야? 어, 아, 신기하다.
간지났었어. 딱 처음 보자마자 너무 예뻤어.
그리고 팔잖아. 그리고 맞네. 맞지? 끊겨.
여기서 설정이 따로 돼 있지 않냐는 거야. 야, 이거. 여기서 설정이 따로 돼 있지 않냐는 거야. 설정 있지 않냐? 어디 있냐?
여기 거기 말고 여기.
지금 너 뭐 확인해 볼 수 있어?
이걸 내리는 거 아니야?
Bitrate 내리면 안 되지. 올려야 되지. Bitrate
여기 거기 말고. 아니야 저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없어.
이거 말고, 아, 나 어디서 뭐 봤는데. 아, 내가 오비에스 안 쓴다 했잖아.
몇 프레임으로 돼 있고 뭐 이런.